잠깐.
예, 이번에 제가 강의할 책은 하이파이브라는 책인데요. 예, 이 책은 켄 블랜차드라는 되게 유명한 분이 저술하신 책인데 내용이 되게 좋아요. 예, 제가 성심껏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에 그러니까 그 앨런이라는 사람이 해고되는 얘기가 먼저 나오거든요. 근데 이분이 해고가 됐는데 되게 못하고 이래서 해고가 된 게 아니라 되게 뛰어난 능력을 가지신 분이에요. 근데도 해고가 됐어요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되게 일 처리도 잘하고 업무 같은 것도 받으면은 확실하게 기한 내에 탁탁 처리하고 하는데도 해고가 됐거든요. 왜 해고가 됐냐면은 일을 혼자서 해서. 혼자서 해서. 그러니까 되게 능력이 있고 뛰어난데도 혼자서 하니까 거기에 이게 한계가 있는 거예요. 그거를 회사가 느끼고 그 부분이 고쳐지지 않으면은 이게 되게 큰 문제가 되겠다 싶어가지고 해고를 시킨 거거든요. 예. 근데 저희들이, 그러니까 우리들이 어떤 일 같은 거를 할 때 보통 이렇게 그 자기의 능력을 개발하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그러잖아요. 예? 그런 면에서 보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정말 열심히 하셨을 거라고요. 그런데도 해고가 됐다는 것. 그러니까 더 중요한 무언가가 회사에서 요구한 더 그 어떤 중요한 무언가가 더 있었다는 얘기죠. 예, 그런 이야기가 앞으로 펼쳐질 거예요. 그래서 이건 책에 나온 구절인데요. 이제 처음에는 이 앨런이라는 사람이 자기가 왜 해고가 되는지 받아들이지를 못해요. 너무 잘했는데 왜 날 해고시켜야 되는가. 회사에서 불만도 있었고, 그러다가 여러 가지 일을 겪으면서 이제 이런 말 하게 되거든요. 이렇게 자기 아들이 국민학교에서 하키팀을 하는데 거기서 그 하키팀이 되게 팀워크가 안 맞아가지고 맨날 경기마다 지는 꼴찌팀이 되는 걸 보면서 자기 일이 그거랑 비슷하다는 거를 이렇게 보게 돼요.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. 그래서 이걸 깨달아가지고 아, 그랬으면 안 되는데 하고 좀 후회도 하고 앞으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생각도 하게 되는데요. 그래서 이제 이런 것을 그 하키팀의 관계자가 보고 아, 이 사람이라면은 팀워크를 가르칠 수 있겠다. 오히려 그런 제안을 받고 이제 하키팀을 이끌게 되거든요. 그러면서 이제 그 자신이 이제 실수했던 것들, 그거를 그 차츰 하키팀을 통해서 가르치게 되고 또 자기도 깨닫고 배우게 되고 그 과정에 대해서 써 있어요. 자, 그래서 모두가 이제 같이 하면은 밑에 쓴 것처럼 함께 뛰면은 되게 많은 것을 성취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여기 써놨는데요. 그러니까 자기가 혼자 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같이 하게 되면은 할 수가 있어요.
그래서 이렇게 하키팀 코치를 맡게 되고, 예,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제 팀을 되게 구성을 해 나가면서 꾸려 나가면서 어떻게 하면 같이 잘할 수 있는가, 그 얘기들이 이제 원리적으로 이렇게 네 가지가 나오는데요. 그러면 간단하게 먼저 얘기를 하면요. 그러니까 각자 그 어떤 팀에서 역할을 맡고 어떤 일들을 하게 되잖아요. 그러면은 그 일을 하다 보면은 이게 좀 힘들고, 그리고 또 내가 좀 능력이 부족해서 잘 못하는 수도 생길 수가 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같이 하게 할 수 있는 걸까? 왜 같이 나는 여기서 내 맡은 일을 하려고 하는 걸까? 그게 이제 첫 번째, 나에게 여기 있을 어떤 이유가 있어요. 참여해야 될 이유. 나는 무언가를 위해서 하고 싶다. 그런 이유가 있다면 같이 하게 될 거 아니에요. 여기에서는 어떻게 되냐면은 하키팀이 맨날 자기 실력도 안 기르고 이길 생각도 없고 이러다가 이 티모시라는 애가 있는데 그 하키팀을 위해서 진짜 헌신하는 사람이에요. 유일하게 한 명. 근데 이 애가 그렇게 헌신을 하고 팀을 위해서 되게 열심히 뛰다가 넘어져서 크게 다쳐요. 그래서 그걸 보고 사람들이 다 감동을 받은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진짜 이렇게 열심히 한 티모시를 위해서 우리 같이 한번 해보자. 이런 참여 이유를 서로 같이 갖게 되고, 그래서 하키팀을 위해서 되게 열심히 뛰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이유가 되게 중요하죠. 이러면 이 사람들이 되게 열심히 일을 했을 거 아니에요. 그쵸? 자, 그럼 열심히 할 마음은 생겼는데 어떻게 열심히 해야 될까? 그냥 무작정 마음만 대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. 방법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합리적이고 좋은 방법. 이제 그게 이제 첫 번째는 이거예요. 먼저 우리가 실력이 있어야 돼요. 우리 자신이 실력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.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컴퓨터를 하고 있지만은 만약에 제가 그런 걸 못하고 아무것도 능력이 없어가지고 여기 있었다고 하면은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을 거 아니에요. 예? 아마 제가 컴퓨터 치고 이런 일을 다른 분들이 하실 거예요. 그쵸? 그러니까는 제가 만약에 그 일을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요? 그걸 배워야겠죠, 컴퓨터를. 배우면 그걸 기여할 수 있겠죠. 근데 다 만약에 하는 일이 전부 다 만약에 컴퓨터 치는 일이라고 하면은, 근데 저는 못한다면 다른 분들이 다 할 거 아니에요. 그럼 저는 팀에 공헌할 게 없을 거 아니에요. 마음이 있어도 할 수 없을 거 아니에요. 예를 들자면. 그런 식으로 일단 우리가 일단 어떻게 그 개인의 능력을 먼저 갈고 닦고 잘 해야지만 공헌을 할 수가 있겠죠. 그게 되게 중요하겠죠. 그래서 그걸 했으면은, 그러니까 앨런 같은 분은 개인적인 기술은 많이 닦으셨겠죠. 근데 이게 팀 기술로 전환이 안 된 거예요. 같이 잘해야겠죠. 예? 내가 하는 일이 팀에 공헌이 안 된다면은 그건 의미가 없잖아요.
제가 컴퓨터 치는 일에서 열심히 배웠어요. 근데 딱 끝나고 보니까 그 일이 필요 없어진 거예요. 그럼 할 이유가 없었잖아요. 다른 일로 바뀐 거예요. 그러면은 그때는 아, 내가 어떤 일을 하고 도울 수 있는가를 먼저 생각을 해서 그쪽의 일을 닦았어야겠죠. 그 다음에 그거를 같이 서로 호흡을 맞춰서 하는 일을 해봐야 돼요. 그래야지 그게 팀 기술로 전환이 되겠죠. 내가 컴퓨터를 잘해도, 네? 같이 두 사람이 잘해도 내가 하는 거를 혼자서만 이렇게 해서 그걸로 딱 끝나고 다른 분도 또 혼자 해서 끝내가지고 둘이 맞춘다 이러면 안 되고 같이 서로 호흡을 맞춰서 나는 어느 파트 맡고 저 사람 파트 맡아가지고 시간이 짧게 끝나야 될 거 아니에요. 뭐 그게 똑같이 각자 해가지고 며칠 일주일 걸리는 게 아니라, 예? 그게 한 3, 4일로 줄어가지고 같이 해가지고 딱 맞게끔 이런 게 이제 팀 기술이겠죠. 주로 협업이라는 얘기 될 거예요. 이런 거를 연습을 해서 우리가 아마 가져야 될 거예요. 같이 팀으로서 일을 하려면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는 일들이 서로서로 인정해주고 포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어떤 인센티브가 계속 있어줘야지 이게 유지가 되겠죠. 예? 그래서 팀 단위에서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서로서로 열심히 일을 하다가 보면은 힘든 일도 많고 되게 어려운 일도 많을 텐데 그 상황에서 계속 잘 못하고 익히는 그런 어떤 공부하는 상황이라고 해서 아, 되게, 아, 너 이런 이런 부분 못하고 잘하는 부분에서 별 얘기도 없고 하면은 되게 힘이 많이 빠질 거 아니에요. 그런 것들을 서로서로 인정해주고 같이 같이 가면은 그게 계속 유지가 될 수 있겠죠. 이게 되게 중요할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서로 그 능력을 갈고 닦고, 예? 그 다음에 그거를 서로 맞춰보면서 같이 일을 할 줄 알고, 그것을 서로서로 인정해주면서 포상해주면서 가면은 되게 훌륭한 조직이 될 수 있을 텐데요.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일단 팀으로서 서로 맞추기 위해서 가장 되게 중요한 그러니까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것은 이거 같아요. 비전. 그러니까 우리가 팀으로서 어떤 같이 해야 할 목적이나 이런 것들이 서로서로 분명하지 않으면은 같이 일을 못하게 되기가 쉽거든요. 그러니까 저희들이 여기 스터디에 있으면서 발표하면서도 거기에 나름 다른 그 비전이라는 것이 있잖아요. 그쵸? 예. 그러니까 그 비전들을 한 번씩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지금 내가 이 스터디에서 제 지금 강의를 듣고 있지만 또 여기서 나와서 말씀하시면서 내가 어떤 비전을 갖고 있고 무엇을 위해 이 자리에 있는가, 예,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다시 한번. 이걸 언제나 생각을 하고 또 생각을 해도 부족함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알고 다른 사람들과 난 이렇게 할 거다라고 얘기하고 이러는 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여기까지.